안녕하세요. 지금부터 한국어를 공부해 볼까요? 한국어 숫자 세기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일, 이, 삼. 어떻게 다른 걸까요? 먼저 한자음으로 읽는 표현입니다. 일, 이, 삼, 사, 오. 그 다음은 우리말 고유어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한자음으로 읽는 경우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. 숫자만 말하는 경우, 돈을 셀 경우, 크기, 치수, 양을 잴 경우, 연도, 월을 말할 경우 등이 있습니다. 우리말 고유어로 읽는 경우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. 물건의 개수를 셀 경우, 날짜, 개월을 셀 경우, 서수 또는 예외적으로 숫자를 세는 경우가 있습니다. 우리말 고유어 숫자 세기에서 불규칙한 표현이 있는데 활용도가 매우 높기 때문에 꼭 알아두어야 합니다. 스물, 서른, 마흔, 쉰, 예순, 일흔, 여든, 아흔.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